사과 교과서 속 핵심 어휘. Phrases. 자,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be familiar with 뭐뭐를 잘 알고 있다 또는 뭐뭐에 익숙하다 라는 뜻입니다. 뭐뭐를 잘 알고 있다, 뭐뭐에 익숙하다. Be over 끝나다, finish, be finished. 자, 끝나다. 자, be supposed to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라는 뜻이죠. 뭐뭐 해야 한다 또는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오케이. 자, because of 뭐뭐 때문에인데 because of 다음에는 우리가 명사 또는 명사구가 오죠. 명사구입니다. 그런데 because 다음에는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 절이 오는 거죠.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자, in, 아, because of는 명사. 요거랑 비슷한 게 우리 뭐, 뭐도 있습니까? Instead 뭐뭐 대신에, instead 다음에는 주어 동사, instead of 요것도 뭐뭐 대신에 라는 뜻인데 다음에는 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뭐뭐 대신에. Care about 뭐뭐에 관심을 가지다. 자, cause A to B, A가 B 하도록 야기하다, 유발하다, 뭐뭐하게 만들다. Draw A from, draw away from B. Draw A away from B. A를 B로부터 떼놓다. 자, draw 여기다가 A, 여기에는 B 넣으면 좀 더 낫겠죠. A를 B와 분리시키다 라는 뜻이고. Get dark, 어두워지다. In fact, 사실, 실제로, actually. Lay an egg, 알을 낳다. Millions of, 수백만의. Thousands of, 수천의. Hundreds of, 수백의. Millions of, 수백만의. Billions of, 수십억의. 이런 표현됩니다. Most of, 대부분. Off course니까 경로를 벗어나서. On one's way to, 어디 어디로 가는 길에. 어디 어디로 가는 길에. Put A in danger. A를 위험에 빠뜨리다. 자, put은 두다 놓다라는 뜻이고 A를 위험에 빠뜨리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Put A in danger right now. 지금, 지금 당장은. Suffer from, 뭐뭐로 고통받다. Take action, 조치를 취하다.
자, 그 다음에 take care of, 무엇을 돌보다 또는 무엇을 처리하다. Look after, 뭐를 돌보다. 비슷한 표현. 자, was inside. 명사에다가 y 또는 full 붙여가지고 형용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Wind 하면 바람이란 뜻인데 명사죠. 자, 여기는 전부 다 명사의 뜻입니다. 근데 y가 붙어서 어떻게 돼요? 전부 다 형용사로 바꿨죠. Wind, 바람, windy, 바람이 부는, cloud, 구름, cloudy, 구름 낀, mess, 엉망, messy, 지저분한. Thirst 하면 갈증, 목마름, thirsty 하면 목이 마른, 그죠? 형용사. Luck, 행운, lucky, 운이 좋은. 자, wonder, 경이로움, 경이, 명사인데, wonderful, 놀라운, 경이로운, help, 도움, helpful, 도움이 되는, beauty, 아름다움, beautiful, 아름다운, care, 주의, careful, 주의 깊은, harm, 손해, harmful, 해로운, 손해가 되는. 자, 명사의 뜻, 형용사의 뜻, 명사의 뜻, 형용사의 뜻 기억해 주는데 이거랑 혼동해가지고 help를 helpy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오케이. 단어 기억해 주시고 자, 밑에도 우리 단어 한번 보고 갑시다. 자, 중요 단어들. Artificial, 인공의. Caused, 아, created by human being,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과학이나 기술을 사용해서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 이게 핵심이죠. 천연, 자연적인 게 아니고 인간이 만들어낸 겁니다. Artificial. Create, 만들어내다, 창조하다. To make something out of nothing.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이 창조하는 거죠. Create. 그래서 make, 만들다, 무언가를 만들다. 자, 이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disturb, 방해하다. To interrupt what someone is doing. 누군가가 하고 있는 것을 방해한다던가 아니면 누군가를 upset, 화나게 만드는 거죠. 이거를 우리는 방해하다. Interrupt. A, 알을 낳다. To produce an and deposit eggs. 알을 만들어내는 거. 알을 생산하고 알을 놓는 거죠. 이거는 뭐 그대로 갈게요. Medicine, 약. 물질인데 a substance that you drink or swallow. 당신이 마시거나 삼키는 어떤 물질입니다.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그래서 물질인데 어떤 물질? 자, cure illness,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물질, 약입니다. Migrate, 이동하다. Move, 이동하다. 이 정도만 해도 되겠죠? 한 장소에서 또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 거, 우리 이주하다, migrate. Natural, artificial하고 natural 반대 개념이죠. 천연의 existing in nature, 자연에 존재합니다. And not made or caused by people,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지거나 사람에 의해서 유발되어지는 것이 아닌 자연에 존재하는 것, 자연 그대로 존재하는 것, 천연입니다. Pollution, pollute에다가 I, 어, 자 뭐죠? I O N 붙어서 pollution, 오염 만들었습니다. Damage that is caused by, uh, caused to water, air, and so on. 물이나 공기, 기타 등등에 야기되는 피해입니다. 뭐에 의해서? 더럽거나 해로운 물질에 의해서. 어, 자, damage라고 하고 물, 공기 이런 거 할게요. Population, 인구, the number of people, 사람의 숫자입니다. 한 나라 또는 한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의 숫자, 인구, 사람의 수. Recent, 최근에. Happening a short time ago, a short time ago, 최근에. Solve, 해결하다. Find a solution, 해결책을 찾고 설명을 찾고 해답을 찾는 것. 요것만 가죠. Solution을 찾는 것. Starry, 별이 많은. Having a lot of stars, 별이 많다. Suffer, 고통받다. To feel pain in one's body or in one's mind. 몸과 또는 마음에 자, 고통을 느끼는 것. 고통을 받습니다. Threaten, 위협하다. Speak or act, 말하거나 행동해요. 무서운 방식으로 위협하는 거죠. 음, 이것도 그대로 가야 되겠네. 말이나 또는 행동으로 무섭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wander 하면 헤매다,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walk around without intention to go in any particular direction. 어떤 특정한 방향으로 무엇을 향해서 가고자 하는 의도 없이 intending, 뭐를 의도하지 않고서 그냥 돌아다니는 거죠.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헤매다, walk around. Wildlife, 야생동물입니다. 동물과 다른 어, 사, 어, 생명체입니다. 야생에서 살아가는 자, 동물, 야생, in the wild, 요까지 기억하셔.